아이고, 같이 한번. 네. 아니, 나쁘지 않아.
지금 라이브 켰어요.
와, 후보임.
아, 정말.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열심히
파이팅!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일로 가면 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한나 후보입니다. 와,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라리 찐 주민들 몇 명 보는 것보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일 번 김한나입니다.
지금 가서
인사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나와 계신다고요?
너무 좋은데?
지금 어디 쓰레기 버릴 데 없어서.
지금 되게 몇 킬로를 걸었는데도 쓰레기통이 안
어, 뭐라고 하지 말아요.
내가
네. 아, 저기 있어요, 저기.
오, 생겼다.
응. 응.
말하기가 무섭게?
응.
저 뭐예요? 아니, 화장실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당번대.
안녕하세요. 인사 한 번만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김한나 후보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
네.
<laughs> 일 번입니다.
네.
서초도 갈게.
네.
네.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후보.
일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투표 꼭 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김한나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왠지 파란색을 입으니까 더 힘이 나시지 않으십니까? <laughs> 투, 네, 투표 꼭 해주세요. 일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한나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중한 한 표 꼭. 아이고, 예, 예.
안녕. 손이 더러워가지고.
손이 너무 예뻐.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아니, 한 번 더.
아,
아,
감사합니다.
제 어머니한테.
맞아. 튕겼어. 와우. 오! 진짜 잘한다.
잘하는데, 잘하는데요.
어, 와.
오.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인사 한번 드릴게요. 저 일 번 김한나입니다.
후보입니다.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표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아버님, 일 번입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잘 줄넘기를 아주 잘하네요. 이런 평화로운 가족.
안녕하세요. 김한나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 번 김한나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찐 서초구민.
와, 근데 여기 진짜 조성을 너무 잘해놨다.
찐 서초구민을 만나고 있습니다. 기호 일 번 김한나.
에?
지금 라이브 막, 막 들어오고 있어, 사람.
아,
아, 정말 이렇게 길거리 인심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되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 많고 사전 투표율이 되게 많고 그래서 이번에 뭔가 큰 바람이 불어오른 것 같습니다. 줄줄줄줄줄.
내려갈게요.
서초도 파랗게.
네, 내려갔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김한나 후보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보님 댓글 반응 한 번만 해주시죠.
아, 끝까지 화이팅 할 거고요. 민주당 화이팅! 꼭 당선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길거리 음식도 너무 좋고 이 좋은 봄날이어서 민주주의의 꽃을 열망하는 우리 서초구민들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아, 투표 완료해 주셔서 감사하고 차정식님, 차정식님 그리고 네, 하나와 만들기 공장님, 하나 만들기 공장 화이팅! 감사합니다. 일 번, 일 번 누가 외친다. 좋다, 좋다, 좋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후보님. 네. 팬들이 오고 있어요. 팬, 팬, 팬 누구? 네.
어서 오너라.
오세요. 이 번 후보예요.
네.
네, 사진 찍어요. 아, 이렇게 사진 찍어주시러 오는 청년, 젊은 중학생들 되게 많아요. 중학생?
중학생?
중학생이에요?
초육이요.
초육! 와, 근데 저 어떻게 알았어요?
오!
그냥 뒤에서 뭔가.
느낌이 딱 왔어요? 와, 너무 예쁘시고 우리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사진 찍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자, 우리 저 일 번이니까 일 번 화이팅 해주세요. 일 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 영상으로 해드릴까요?
어, 영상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심히, 조심히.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나? 모르겠어요. 일단은 길을 몰라. 네, 초등학생, 중학생 막 엄청 신기한 것 같아요.
어. 초등학생.
옛날이랑은 다르죠. 이러지 않았죠.
어.
점점 정치라는 것이 높아지는 거.
정치 관심 있는 연령층이 이제 낮아지는 거예요.
너무 좋죠.
어, 그렇죠.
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발달하는 것 같아요.
음.
발전.
하!
하, 하, 하. 공고화. 공고화 단계.
맞아.
절차적 민주주의, 실질적 민주주의, 공고화 단계, 선진국.
와우.
맞죠?
또 가면 나가는 거 있다.
네. 그날이 오겠지.
드디어.
오늘 아침부터 많이 걸었네요.
네.
점심도 못 먹고, <laughs> 점심도 못 먹고 걷고 있어요.
진짜 점심도 못 먹고 우리 서초 구민들 만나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 김한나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원이 안녕하세요. 저 김한나입니다. 저 일 번 김한나입니다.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일로. 아, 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한나 후보입니다.
너무 꽃이 예뻐요.
네.
네.
덕구에서만 뵀는데.
네.
<laughs>
네. 행복해주세요. 일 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너무 밝으시고 예쁘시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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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에너지가.
내가 되게 느낀 건 정치하는 사람들 그리고 영상 사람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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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게, 이게 너무 사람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laughs>
어디 이리 나가려나?
네, 저쪽도
종이가 엄청 좋아졌더라.
뭐 했다고요?
조용히가 그 성에 있는 사람. 아, 황효 대표님 의원님 전화 한번 했었는데 김정인님이 원래 조은이 대상으로 뭔가 준비를 좀 했. 아니 우리 다 같이.
같이.
아, 여기서.
안녕하세요, 교일본 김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인사 한번 드리고 하시죠.
인사 한 번만 드리겠습니다. 김한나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울번 김한나입니다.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토요일 되세요. 자, 어 이쁘다.
어우.
이렇게? 이거라고요?
자,
좋아요. 이거 이, 이름 김한나 보이고 나 이거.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네. 찍을까?
어, 이걸로 찍을게요.
저 주세요.
괜찮아요. 이렇게 제가 찍.
어, 저희가 여기서 찍을게요.
잠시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본 김한나입니다.
찍습니다.
<laughs> 나 안 나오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근데 여기서만 하니까. 하나, 둘, 셋. 네. 가시죠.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본 김한나입니다.
김한나 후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후보님 좀 응원 댓글 많이 써주세요.
안녕하세요.
김한나 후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중한 표 부탁드릴게요.
네.
어.
네, 저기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다리 아프실 것 같아요. 네, 아프네.
네.
아침부터. 아까부터 조금 쩔뚝거리시는 것 같아요.
아,
약간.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딱 올려놓은. 아, 이거.
그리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차가 갔어요. 차가 저 가- 있었는데 갔어.
아, 아마 위치를 저기로 오라 했어요.
아.
또 안 하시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김한나 후보.
일 번입니다.
예.
소중한 투표 부탁드릴게요. 서초를 젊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일 번 김한나입니다.
도로
다음에 다 다음에.
아, 다음.
안녕하세요. 일 번 김한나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나오시네요.
아, 저기서 여기서 유세한 거예요?
여기 성모병원 앞입니다.
네.
우리 의료 대란 많은 국민들이 불안에 떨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번에 바로 정권 심판하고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에 모아져서 나라가 바뀔 것이라고 믿습니다. 성모병원의 많은 전공의들 생각하시고.
야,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진짜 앞에 보고 조심해야 돼.
아이고, 안녕.
엄마랑 같이 가야 돼. 손잡고 안 돼.
인사 한번 드려야겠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Hi, hi, hi. 네, 저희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여기 나와 계세요. 저기도 이렇게 있고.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일 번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디요? 여기서 저쪽으로? 어, 자, 말하세요.
여기는 잘 모르겠네요.
립스틱이 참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여기 어디?
아, 오시네요? 어.
선생님 그냥 이거 위에서 연설 네.
하고.
운동원분들 배치.
아, 다시 하는 거 일단은 넷넷으로 이거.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청- 청년위원회에서
네,
야, 악수 한 번씩 해.
자원봉사 오신
아, 악수 한 번씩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쪽으로 오세요.
악수 한 번씩 해.
차도라서 위험하십니다.
동지들 악수 한 번씩 하세요.
네. 아, 큰 힘이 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감사합니다.
아, 사진 찍어야 돼.
아, 네.
아, 같이 저기 기념사진 청년위원회 기념사진.
감사합니다. 청년위원회 감사합니다. 왜 오늘 안 하셨어요?
자, 우리 기념사진.
아, 또 여기 섞어서 섞여 있어요.
자, 기념사진 한번 찍으세요.
아, 네.
에스엔에스요. 에스엔에스. 자, 후보님 잠깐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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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찍을 때 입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지금 저희 그
네.
잠깐 이걸 잠깐만 사진용으로만.
유튜브 라이브 중이에요, 참고로.
네. 저희 지금 라이브 아직 안 온대요. 아예 안 온대요.
라이브 라이브.
이따가 데려다 어, 물어볼게요. 퇴근 여기서 바로 하시면은 하시고 아니면 데려다.
오셔서 저희 많은 청년위원회들이 오셔가지고 자원봉사 오늘 해주시기로 했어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다 지역 다 오라고 했는데.
어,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지나가시면 찍을게요.
자,
안녕하세요. 비밀번 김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번 김한나입니다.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자, 김한나!
화이팅!
파이팅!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있으신 거잖아요.
네네, 계속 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다시 이제 벗어보도록 할게요.
이 음료수 여기다 갖다 놨으니까
아, 네.
우리 저기 자원봉사 이렇게 오셨고요. 여기 중간에 운동원들.
거기 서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네.
그러면 슬기 씨, 저리 넘어가자. 저쪽, 저쪽.
근데 저쪽에 차 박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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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만.
사람만?
아, 막 소, 소리가 안 들리니까.
그러면 사회에 누가 보는 거예요? 제가 그냥 다 해요?
제가 할까요?
아, 그래, 이석이,
네, 제가 제가.
네, 청년위원이니까.
어, 어. 청년연이 한마디, 누가 한마디.
한마디 해주시고 제가 하고.
네, 뭐, 네, 위원장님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세요.
예.
그러니까요.
자, 우리 운동원, 운동원 여러분들 저리.
여기, 여기 분들만
저쪽 맞은편, 맞은편.
맞은편으로 갈게요. 네, 저랑 같이 갈게요.
아, 제가 지금 유세 중인데요. 제가 다시 한번 전화 드려도 될까요? 문자 한 번만 보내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이제 그, 네, 공연 관련돼 가지고는 다들 보내드렸을 텐데 잘 안 들려가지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 들려가지고. 아, 서, 세관 오빠도 왔나? 전화 받.
네. 지금 여기 지금 성, 성모병원 사거리에 있어요.
유튜브 라이브 하고 있어요. 생방송.
아, 지금요?
네. 여기 여기 제 휴대폰으로.
그럼 그럼 어떻게 어떻게 바로 먹어야 바로 먹어 어떻게?
네, 우리 우리 후보님 유튜브 채널이요.
아, 티비. 아니요, 아니요, 여기.
김한나 TV.
잠깐만, 촬영 우리 여보. 나도 몰랐네. 나도 급?
아 이거 아 갑자기 갑자기 나온 거야?
급 조달?
아 이거 어렵네.
아, 진짜 물 마셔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우리 저기 우리 춤춰야 돼요?
그러니까 춤추는 다 오긴 오셨어요?
다 왔어요. 어, 그러면 지금 다 왔어요.
오셨으면 추죠. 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이거 좀 하나 주세요.
아, 그래요? 나 화장실 좀 가고 싶은데 이거 좀 먹.
이거 드셨어요?
어, 아니, 한 잔만 주세요.
먹지 먹지 마.
먹었어요. 하자.
네.
저희 이따가 이제 유세하니까
가려고. 갈, 사다리 가려고 먹었어요 그냥.
훌륭하십니다. 또 이런 네, 대단하십니다.
갔다 오세요.
다 있으니까 또 한 명 시야가 있네.
저, 네, 그리고 멋있어요.
서성 오빠가 아니지.
이렇게 같이 있어.
맞아, 두세 명만 이렇게 다니는 거랑 다르게.
네.
이 대표 어딨어? 아, 맞다. 저기네. 아니, 이리 오라고 말했어요.